여러분, 변화라는 말 우리 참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그 진짜 의미, 그 시작점이 어딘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 설교를 바탕으로 개인과 세상을 바꾸는 아주 거대한 신학적 청사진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모든 큰 이야기는요, 사실 하나의 질문에서 시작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의 핵심도 바로 이 질문. 아니, 우리는 대체 왜 여기 있는 걸까? 여기에 대한 신학적인 답변. 여기서부터 모든 게 출발합니다. 그럼 그 질문에 답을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맞아요. 맨 처음으로 돌아가야죠. 이야기가 시작된 그 지점. 신이 인류를 위해서 그렸던 그 첫 번째 청사진, 그 원래 목적이 대체 뭐였을까요? 성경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오죠. 다스리라. 근데 이 다스리라는 말이 사실 오해를 참 많이 사요. 뭔가 힘으로 찍어 누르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하지만 원래 자료에서는요, 이걸 폭력적인 지배가 아니라 세상을 잘 돌보고 가꾸는 청지기, 그러니까 관리의 임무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엄청난 관리인의 역할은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창조주를 향한 거죠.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이런 수직적인 관계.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우리 주변의 세계, 이 땅의 평화와 사랑, 조화를 만들어 나가는 수평적인 책임. 이 두 가지가 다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계획을 움직이는 동력, 그 엔진이 뭘까요? 바로 변화라는 개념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이 변화가 막 부수고 새로 짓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씨앗 하나가 자라서 커다란 나무가 되듯이 원래 가지고 있던 가능성을 온전히 펼쳐나가는 그런 긍정적인 성장의 과정이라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모든 흥미진진한 이야기에는 꼭 갈등이 있잖아요. 이 완벽해 보였던 청사진이 어떻게 그리고 왜 틀어지기 시작했을까요? 이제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제의 핵심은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인류가 신의 청사진을 그냥 무시해버리고 자기들만의 계획을 내세우기 시작한 거예요. 바로 이 순간, 성장을 의미했던 변화가 타락을 의미하는 변질로 그 방향을 확 틀어버리게 됩니다.
자, 바로 여기가 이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갈림길입니다. 한번 보세요. 왼쪽의 변화는 신의 뜻을 따라서 성장과 조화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반면에 오른쪽의 변질은 어때요? 인간의 뜻을 따라서 자기 자신만을 위하다가 결국에는 쇠퇴하고 썩어가는 길이죠. 시작점, 결과, 목표, 뭐 하나 같은 게 없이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그럼 이 변질의 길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자료에서는 딱 세 가지 결과를 짚어주는데요. 첫째, 끝없는 소유욕인 탐욕. 둘째, 자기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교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을 짓밟아서라도 내 이익을 챙기려는 이기적인 힘의 행사. 이 세 가지가 바로 그 결과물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변질이 세상을 완전히 뒤덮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럼 희망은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자, 이제 이 자료는요, 이 암울한 흐름을 되돌릴 변화의 주체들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과연 누가 이 회복의 임무를 맡게 될까요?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반전이 등장합니다. 신의 계획이요, 잘못된 걸 심판하고 다 파괴해버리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반대였어요. 깨지고 망가진 것들을 원래 모습으로 다시 회복시키는 것. 이게 바로 신의 진짜 계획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복은 누가 이끌어갈까요? 바로 변화의 주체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 사람들이 뭐 원래부터 잘나고 특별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신의 은혜로 선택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한테 정말 날카로운 질문 하나를 던져요. 나는 은혜를 받았다고 말하면서 삶은 하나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게 과연 은혜를 받았다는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은혜는 그냥 공짜 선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제 변화를 시작하자는 초대장이기도 한 셈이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이 엄청난 변화 대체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 이제부터는 좀 추상적인 얘기를 넘어서서 그 구체적인 과정, 그 단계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료에서는 변화를 위한 삼 단계를 보여주고 있어요. 모든 건 먼저 문제를 인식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내 안과 세상의 문제를 제대로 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걸 인정하고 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 능력이 내 안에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순종으로 이어져요. 인식, 의지, 순종. 바로 이 세 단계가 변화의 핵심 엔진입니다.
근데요, 이 변화가 무슨 마법처럼 짠 하고 한순간에 일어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료에서는 이 과정을 아주 멋진 비유로 설명하는데 바로 식물이 성장하는 과정에 빗대어서 설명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먼저 땅에 씨앗이 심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작은 싹이 트고 잎이 자라나 무성해집니다. 그러다 예쁜 꽃이 피고 마침내 우리가 기다리던 열매를 맺게 되잖아요. 이 모든 과정처럼 변화도 점진적이라는 거예요. 하룻밤 사이에 열매를 기대할 순 없듯이 진짜 변화에는 반드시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길고 긴 변화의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그 끝에는 과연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이 향하고 있는 최종 목적지, 그 미래의 모습을 살짝 한번 엿보겠습니다.
이 자료가 보여주는 궁극적인 변화의 모습은요, 바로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뭘까요? 지금의 우리로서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완전하고 온전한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그 영광스러운 몸이 대체 어떤 모습일지 우리는 예수의 변모 사건에서 그 힌트를 살짝 얻을 수 있어요. 성경에 묘사된 것처럼 그 얼굴과 옷이 눈부신 광채로 빛나잖아요. 이게 바로 변화가 완성된 상태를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예고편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약속은요, 어떤 특별한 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구절을 보세요. 마지막 순간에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이 변화될 거라고 선언하잖아요. 이 희망을 우리 모두의 이야기로 확 가져오는 거죠.
그리고 이 마지막 구절이 이 모든 이야기의 정점을 찍습니다. 변화가 그냥 저 멀리 있는 미래의 약속에 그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영광에서 더 큰 영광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여정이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네, 그래서 핵심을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흐름을 꿰뚫는 단 하나의 메시지. 변화는 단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영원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평생 동안 계속되는 여정이라는 것.
자, 오늘 우리는 시작부터 끝까지 이 거대한 변화의 여정을 함께 따라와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려고 합니다. 이 자료에서 말하는 이 변화의 여정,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는 어떤 단계에 와 있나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펼쳐지기를 기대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 음, 변화를 받으라. 이 설교문을 가지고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핵심 단어는 뭐 당연히 변화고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기반으로 해서 이 변화가 신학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그야말로 뿌리부터 파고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번 탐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설교문이 말하는 변화의 진짜 의미가 뭘까? 왜 그게 우리한테 필요한 걸까? 그리고 그 끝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 이걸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이 자료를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요. 이 변화라는 개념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랄까 자기개발 같은 차원에 가둬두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아, 더 나은 나 되기 이런 거 말이죠?
네, 바로 그거요.
이야기의 스케일이 창조의 시작부터 해서 인류의 실패, 그리고 역사의 마지막 비전까지 이어지는 정말 거대한 서사시 같더라고요.
특히 이 자료는 변화와 아주 날카롭게 대립하는 개념으로 변질을 제시하는데요.
변화와 변질.
네, 이 두 단어의 팽팽한 긴장감이 오늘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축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우주에는 중립기어가 없다는 그런 선언 같아요. 적극적으로 선한 변화를 향해 나아가지 않으면 저절로 변질적으로 미끄러진다는 거죠.
우주에 중립기어가 없다. 와, 그거 아주 강력한 출발점이네요. 좋습니다. 그럼 그 거대한 이야기의 첫 장부터 한번 펼쳐보죠. 자료가 아주 근본적인 질문으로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은 도대체 왜 세상을 만들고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했을까? 그리고 그 답으로 창세기 일 장을 제시하고요.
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구절이죠.
맞습니다. 이게 모든 것의 설계도, 그러니까 original blueprint인 셈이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original blueprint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자료에 따르면요, 인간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펼쳐나가는 일종의 창조적 관리자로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창조적 관리자요?
네, 비유하자면 주인이 아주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 놓고 정원사에게 이 정원을 더 아름답게 가꾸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게 라고 부탁한 것과 비슷하죠. 여기서 말하는 선한 변화의 첫 그림이 바로 그거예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더 조화롭게 만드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존재들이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는 것. 하늘의 좋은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파트너로 인간이 초대된 겁니다.
아, 파트너로 초대된 거군요. 그러니까 인간의 원래 역할은 파괴나 소유가 아니라 돌보고 가꾸는 것이었다, 이런 말이네요. 그런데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그 정원은 지금 엉망이 됐죠. 자료는 바로 이 지점에서 변질이라는 단어를 꺼내듭니다. 대체 그 완벽했던 설계도에 무슨 버그가 생긴 걸까요?
그 버그의 핵심을 자료는 방향성의 전환으로 봅니다.
방향성의 전환이요?
네, 정원사가 주인의 뜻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정원을 꾸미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을 향해 있던 방향을 틀어서 오직 자기 자신, 인간의 욕망만을 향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자료의 핵심 진단이 나와요. 변화의 일이 없는 곳에는 변질과 부패만이 있을 뿐이다.
와, 이거 정말 무서운 말이네요.
그렇죠. 선한 방향으로 나아가던 노력을 멈추는 순간 그 자리가 그냥 텅 빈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듯이 탐욕, 교만, 다툼 같은 것들이 그 자리를 순식간에 차지하면서 썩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변질의 실체예요.
그러니까 선한 변화를 멈추는 건 중립이 아니라 곧바로 후진, 즉 부패로 이어진다는 경고네요. 자, 그럼 프로젝트는 완전히 실패한 셈입니다. 정원은 잡초로 뒤덮였고 관리자는 쫓겨나야 할 판이죠. 보통의 이야기라면 여기서 게임 오버인데 자료에 따르면 하나님은 여기서 예상치 못한 반전을 꾀했다고 하죠. 바로 선민, 특별한 팀을 꾸리는 아이디어 말입니다.
네, 그 부분이 이야기의 이막을 여는 지점입니다.
이 선민, 즉 선택받은 백성은요, 단순히 벌을 면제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들은 망가진 세상을 원래 설계도대로 복원하기 위해 부름받은 변화의 일꾼들입니다.
변화의 일꾼들, 복원팀 같은 거군요.
맞아요. 잡초로 뒤덮인 정원을 다시 가꾸는 임무를 받은 복원팀. 세상을 원래의 목적인 선한 변화의 길로 되돌리는 임무를 받은 사람들인 셈이죠.
변화의 일꾼, 복원팀이라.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 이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개념이 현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좀 배타적이거나 우월주의적으로 들릴 위험도 있지 않나요? 왜 저들만 특별 대우를 받지? 하는 반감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료는 이 부분을 어떻게 다루고 있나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자료는 바로 그 지점을 정면으로 돌파해요. 이 변화의 일꾼들이 무슨 자격이나 능력이 뛰어나서 뽑힌 게 절대 아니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거든요.
아, 오히려 그 반대인가요?
네. 그들이 선택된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 때문이라고 못을 박습니다. 이건 마치 실력이 아니라 감독의 전적인 신뢰로 국가대표에 발탁된 선수와 같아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교만할 근거가 전혀 없는 거죠. 오히려 그 은혜 자체가 그들의 마음과 성품을 바꾸는, 즉 변화를 일으키는 유일한 동력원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아, 그러니까 선택의 이유가 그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선택한 존재의 은혜에 있다는 거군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 임무라는 점에서 오히려 더 겸손해질 수밖에 없겠네요. 그럼 그 은혜라는 동력원을 가지고 변화 일꾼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해야 할까요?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게 좀 막연하게 들리기도 하거든요.
자료는 그 방법을 아주 구체적인 두 단계로 나눠서 제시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인식이에요.
인식.
네, 이건 현실을 똑바로 보는 겁니다. 정원이 지금 얼마나 심각하게 망가졌는지, 그리고 나라는 정원사 안에도 얼마나 많은 잡초, 즉 죄성이 있는지를 냉정하고 정직하게 깨닫는 거죠. 이 정도면 괜찮아 라는 자기기만을 버리고 문제의 심각성을 직시하는 게 변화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 듣기만 해도 고통스러운 과정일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그렇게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았다고 칩시다. 그럼 두 번째 단계는 뭔가요? 여기서 의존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사실 이 단어 현대사회의 가치와는 정반대 있는 느낌이거든요. 우리는 자립과 자기주도를 최고로 치잖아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이 두 번째 단계가 혁명적일 수 있습니다. 의존이란 내 힘만으로는 이 정원을 절대 복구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정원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선한 능력과 지혜를 신뢰하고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기꺼이 따르는 거죠.
신뢰하고 따르는 것.
네, 이걸 좀 더 와닿는 비유로 설명해 볼게요. 변화를 이루는 건 거친 바다를 혼자 노 저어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돛을 활짝 펴고 내가 만들 수 없는 거대한 바람의 힘에 나를 맡기는 것에 가깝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죽어라 노를 젓는 게 아니라 바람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도록 돛의 방향을 맞추고 순종하는 거죠.
노를 젓는 게 아니라 돛을 올리는 것. 와, 이건 정말 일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비유네요. 내 노력이 아니라 나를 움직이는 더 큰 힘에 대한 신뢰와 순종이 핵심이라는 거군요. 그러면서 자료는 은혜를 입고도 변화를 거부하는 삶의 안타까움도 지적하죠. 돛을 올릴 기회를 얻었고도 그냥 꽁꽁 묶어두는 것과 마찬가지겠네요.
정확합니다. 받은 은혜는 결국 변화라는 항해로 증명되어야 한다는 메시지인 거죠. 은혜가 단순한 티켓이나 감정 상태에 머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삶의 방향을 바꾸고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될 때 비로소 그 진가가 드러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돛을 올려 바람을 타고 가는 항해도 단번에 목적지에 도착하는 건 아니잖아요. 시간이 걸리는 여정이죠. 자료에서도 이 변화가 스위치를 켜고 끄듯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더라고요. 자연의 성장에 비유한 부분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네, 그 부분은 변화의 과정과 속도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줍니다. 자료는 단언하죠. 우리는 한 번에 변화되지 않는다. 그러면서 씨앗이 싹 트고 자라서 잎을 내고 꽃을 피우고 마침내 열매를 맺는 자연의 순리를 이야기합니다. 이건 사실 변화라는 여정 속에서 쉽게 지치고 조급해하는 우리에게 보내는 위로이자 경고예요.
아, 씨앗 심어놓고 다음날 사과 열리기를 기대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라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우리에게는 변화의 과정과 때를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맞아요. 식물을 키울 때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과정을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큰 힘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기나긴 변화의 여정, 이 항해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개인의 성품이 좀 나아지는 수준에서 끝나는 걸까요?
자료의 후반부는 여기서부터 스케일을 우주적으로 확장시키면서 정말 놀라운 비전을 보여줍니다.
여기가 이 자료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끝나도 하나님의 선한 변화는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폭탄 선언으로 시작하죠. 그리고 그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아주 강력한 두 가지 성경적 증거를 제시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 맞죠?
네, 누가복음 구 장에 기도하실 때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는 구절을 인용합니다. 자료는 이 신비로운 사건을 그냥 예수님이 잠시 멋지게 변신한 이벤트로 보지 않아요. 이것을 우리가 마지막에 맞이하게 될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에 대한 일종의 영화 예고편이라고 해석합니다.
영화 예고편이요? 와, 정말 멋진 해석인데요.
그렇죠. 우리가 겪는 이 기나긴 변화의 최종 완성본이 얼마나 눈부실지를 미리 살짝 보여준 스포일러라는 거죠.
지금의 지루하고 힘든 제작 과정을 견딜 수 있게 해주는 희망 같은 거네요. 우리가 겪는 이 작은 변화들이 결국 저런 엄청난 모습으로 완성될 거라는 약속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증거로는 사도 바울을 소환하죠.
맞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인용합니다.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구절은 부활의 순간에 일어날 아주 급진적이고 완전한 변화, 일종의 퀀텀 점프를 보여줘요. 지금의 낡고 썩어 없어질 몸이 아니라 영원하고 새로운 차원의 몸으로 궁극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다는 약속이죠.
퀀텀 점프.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고린도 후서의 말씀으로 넘어가죠. 우리가 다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이건 앞서 말한 퀀텀 점프와는 또 다른 느낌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고린도전서가 마지막에 있을 결정적이고 단발적인 변화를 말했다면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는 점진적이고 지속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아, 현재 진행형의 변화.
네. 우리가 계속해서 주의 영광, 즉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성품을 바라보고 닮아가려고 노력할수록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그 모습으로 변해간다는 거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는 표현은 이 변화가 결코 멈추지 않는 현재 진행형의 과정임을 아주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와, 그렇군요. 정리를 해보자면 마지막 날에 있을 폭발적인 퀀텀 점프 같은 변화가 있고 그날을 향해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점진적인 변화가 있다는 거네요. 결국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이 모든 작은 노력들이 그 마지막 날의 영광스러운 변화를 위한 리허설이자 훈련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완벽한 정리입니다. 그래서 자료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삶의 방향을 바꾼 이들은 이 유한한 땅에 발을 딛고 살면서도 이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고 있는 복된 존재들이라고요. 이 땅에서의 변화가 영원과 직접 연결된다는 선언이죠.
오늘 우리는 변화라는 키워드 하나를 가지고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를 통해 창조의 청사진부터 인간의 실패, 그리고 은혜를 통한 복원 계획과 부활의 영광이라는 최종 목적지까지 그야말로 장대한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핵심을 요약하자면 이 자료는 우리 앞에 놓인 두 개의 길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는 자기 욕망을 따라 결국 변질과 부패에 이르는 길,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선한 뜻에 돛을 맞추어 그분의 선한 변화에 동참하는 길, 그리고 그 변화의 항해는 이 땅에서 시작되어 영원까지 이어진다고 말하고 있죠.
이 자료는 하나님의 선하신 변화는 끝나지 않는다고 힘주어 말합니다. 만약 이 변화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영원히 계속되는 과정이라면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삶과 당신이 속한 공동체라는 정원 안에서 이 자료가 말하는 선한 변화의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지금 당장 뽑아내야 할 가장 큰 잡초는 무엇이고 혹은 이제 막 심어야 할 새로운 씨앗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당신의 위대한 변화는 바로 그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될지도 모르니까요.